예배 인도자들이 지역과 상관없이 예배 회복을 위해 뭉쳤습니다. 개인과 교회의 회복을 꿈꾸는 워십리더 커뮤니티의 사역을 취재했습니다. 본회퍼 목사의 순교 77주년을 맞아 제작된 창작 뮤지컬 본회퍼의 위대한 결단이 관객들에게 공개됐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가 연세대학교 총동문회가 주최한 행사에서 목회자로선 처음으로 올해의 자랑스러운 연세인상을 수상했습니다. 부산 베데스다 복지법인의 운영권을 놓고 소송 중인 설립자 가족 측과 현 이사장 사이의 갈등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설립자 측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산하 신학대학원의 통합 논의가 감리교 신학대학교와 목원대학교를 하나의 법인으로 통합하는 방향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방역 조치가 완화되면서 최근 교회들에 생긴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예배 회복일 겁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비대면 예배에 익숙해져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이후에도 현장 인원이 40%까지 감소할 거란 예측도 나왔는데요. 예배 인도자들의 모임인 워십리더 커뮤니티는 지역교회 예배 인도자들이 우선적으로 회복하고 각 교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는 교류의 장을 열고 있습니다. 교회 단상 위에서 기도와 찬양을 인도하던 worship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인도자나 리더이기 이전에 한 명의 예배자로 회복되기 위한 시간입니다. 예배사역단체 아이자야 61은 지역교회 예배 인도자들이 서로의 삶을 나누고 예배할 수 있도록 worship 리더 커뮤니티, 줄여서 워리커를 만들었습니다.
또 어떻게 하면 더 건강히 우리가 교회 안에서 또 사역 안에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예배를 더 잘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하는 차에 처음부터 한 12명, 13명 정도 이제 worship 리더들이 모인 거죠.
워리커는 예배 인도자들이 같이 예배하면서 먼저 개인의 신앙을 회복해 지역교회를 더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지난 2017년 1기로 시작된 워리커는 국내는 물론 미주 한인교회에서도 참여하는 열기를 띠며 최근 9기까지 진행됐습니다. 모임은 10주에서 12주 동안 매주 한 번씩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만나 예배의 본질과 교회, 선교 같은 주제로 토론하고 기도하는 방식입니다. 예배 인도자들은 다른 지역 리더들과 교류하면서 고민을 해소하고 격려와 공감을 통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워리커인이란 지역 대면 예배 모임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이자야 61이 지역 거점 교회나 장소를 찾아 예배 세미나를 열고 함께 찬양하는 겁니다. 지난 3월과 4월 진행된 부산과 대구 모임엔 인근 소도시 교회의 예배 인도자들까지 합세해 총 100여 명이 모였습니다.
다양한 지역에서 같이 조인할 수 있어서 그게 참 좋았고, 저는 이제 김포에서 하는데 뭐 부산에 계신 분들, 제주도에 계신 분들, 거제에 계신 분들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죠.
워리커를 이끄는 아이자야 61은 교회의 부흥은 한 사람의 회복으로부터 시작된다며 예배 인도자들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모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워리커는 워리커인을 국내와 미주에서 확대 진행하고 예배 인도자들을 위한 리더 캠프와 컨퍼런스 마련도 꿈꾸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김민주입니다. CCM곡 선한 능력으로의 가사는 2차 세계대전 당시 히틀러 정권에 맞서 신앙인으로 정의와 공의를 위해 삶을 바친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가 옥중에서 죽음을 앞두고 쓴 마지막 시로 유명한데요. 행동하는 신앙으로 모범을 보였던 그의 신앙적 고민과 삶을 담은 창작 뮤지컬이 16일 첫 선을 보였습니다. 정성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의 순교 77주년을 맞아 제작된 창작 뮤지컬 모노드라마 본회퍼의 위대한 결단이 16일 서울 광진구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2014년 기획을 시작해 8년 후인 올해 장신대 개교 121주년을 맞아 초청 공연으로 관객들에게 첫 선을 보이게 됐습니다. 뮤지컬은 죽음을 각오하고 인류를 위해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긴 순교자 본회퍼의 참된 신앙인으로서의 삶의 모습과 그의 고민들을 생생하게 그려냈습니다. 장신대 김운영 총장은 광기로 뒤덮인 2차 세계대전 속에서도 믿음으로 굳게 섰던 행동하는 신학자 본회퍼의 이야기가 관객들의 삶에도 도전을 줄 수 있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일이 참 중요한데, 공연을 통해서 우리 신학생들이 또 목회자들이 교우들이 다시 한번 이 시대 가운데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려고 하는 결단, 그리고 교회를 바로 세워가려고 하는 결단의 자리가 되리라고 기대가 되고.
독일 출신의 본회퍼 목사는 히틀러 정권 아래 반나치스 운동을 펼쳤습니다. 이후 히틀러 암살 계획이 실패하고 나치스 정권의 정치경찰인 게슈타포에 체포돼 강제 수용소에서 교수형을 받고 순교자로서 삶을 마쳤습니다. 뮤지컬의 극본과 본회퍼 역을 맡은 정화예술대학교 김성택 교수는 뮤지컬을 통해 행동하는 신앙인이었던 본회퍼 목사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그의 위대한 결단들이 관객들에게도 전달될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원칙적인 하나님의 뜻과 그리스도인의 부르심이 어떤 건지, 그게 이렇게 좀 혼란스러울 때 본회퍼 목사님께서 그런 신앙의 어떤 중심을 가지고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사람들의 어떠한 그 구원을 위해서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그 하셨던 그 행적들, 그런 것들을 좀 보시고.
제작을 맡은 극단 창조의 송미란 대표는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일을 오랜 시간 고민해왔다며 본회퍼 목사의 신앙과 인격을 재조명해 관객들에게 선보일 수 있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뮤지컬은 21일까지 진행되며 내년에는 본회퍼 목사의 고국인 독일 베를린 현지에서도 공연될 예정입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담임 목사가 17일 열린 연세대학교 총동문회 주최의 연세인의 밤 행사에서 2022 자랑스러운 연세인상을 수상했습니다. 학교 총동문회가 자랑스러운 연세인상 수상자의 목회자를 선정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주최 측은 이영훈 목사에 대해 한국교회의 지도자로서 기독교 연합단체에 적극 참여해 교단적 차이를 넘어선 대화와 통합에 힘썼다며 코로나19 상황 속 어려움에 놓인 소상공인 등 사회 약자들에게 100억 원 규모의 지원을 통해 희망을 안겨줬다고 수상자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영훈 목사와 함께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도 이 상을 수상했습니다. 부산 베데스다 사회복지법인 운영권 소송이 설립자 가족 측과 현 이사회 사이에 진행되고 있다는 내용 앞서 GOODTV 보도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현 이사회와 포도원교회의 입장 보도 후 설립자 가족 측이 기자회견을 요청해 내용을 반박하고 현재 상황에 대해 입장을 밝혔는데요. 부울경본부 이진우 PD의 보도입니다.
설립자 가족 측과 현 이사회 사이에 운영권 소송이 진행 중인 베데스다 사회복지법인. 지난 4월 한 언론사를 통해 설립자 가족 측의 탄원서 내용이 보도되면서 포도원교회와의 갈등도 심화됐는데요. 내용은 포도원교회 김문훈 목사가 설립자 가족 측의 약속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고 법인을 반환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어 설립자 가족 측은 김문훈 목사를 사기 및 위증으로 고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설립자 가족 측은 지난 12일 기자회견을 자청해 현 상황에 대하여 설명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설립자 김상철 전 이사장 대신 딸 김지수 씨가 나섰습니다.
포도원교회 김문훈 목사와 저희 부부가 약정서를 체결하였었는데 그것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는 것을 저희 부부가 지켜보면서 고령이 되어버린 저희 부부를 대신하여 딸에게 가족 대표로서 법인이 잘 운영되고 있는지에 대하여 알아보라고 말한 적이.
베데스다 설립자 측은 고 유옥주 원장이 생전에 법인을 꼭 되찾아야 하는 이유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포도원교회 김문훈 목사와 김상철 전 이사장, 고 유옥주 원장 부부 사이에 체결된 약정서가 제대로 이행이 되지 않아 수차례 김문훈 목사를 만나고자 시도했지만 무산됐고 독촉서와 탄원서, 소송까지 이어지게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설립자 가족 측은 약정서에 설립자 가족 예우, 신규 법인 설립을 위한 토지 확보 등 내용이 담겼지만 이행된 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잘못되었고 불법이고 부분에 있어서 검찰에서 이렇게
또 약정서 체결 당시 신남수 현 이사장이 같이 동석해 개입을 했고 각 기관장들과 갈등을 무마하는 입장으로 법인 이사였던 신남수 이사장을 내세워 운영해왔다고 덧붙였습니다.
학교 법인을 분리해 주겠다고 약속을 하신 부분에 신설 법인이나 학교 법인으로 분리된 것도 없고 법인 이름으로 땅 한 평도 구입된 게 없습니다. 그러니 베데스다 앞으로 약속을 이행한 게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설립자 가족 측은 2017년 열린 두 차례 이사회에 참석한 강모 이사의 서명이 날조된 것으로 밝혀져 당시 이사회는 무효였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고 유옥주 원장이 포도원 교회 측에서 약속을 지키지 않아 분통을 터뜨리며 가족에게 법인을 되찾으라고 당부했다는 내용도 덧붙였습니다. 베데스다 유족 측과 소송 진행 중인 재판은 오는 7월 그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부울경에서 GOODTV 뉴스 이준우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의 신학대학원 통합 논의가 감리교 신학대학교와 목원대학교를 하나의 법인으로 통합하는 것으로 틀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16일 열린 통합추진위원회의 모임에서 위원장인 이철 감독 회장을 비롯한 위원들은 이같이 의결하고 서울 감신 캠퍼스와 대전 목원 캠퍼스는 공존시키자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오는 6월 열릴 4차 모임을 통해 논의될 예정입니다. 차별금지법 지지 여론이 반대 여론보다 높다는 내용의 더불어민주당과 국가인권위원회의 주장을 뒤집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 주목됩니다. 진정한 평등을 바라며 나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전국연합이 오피니언 코리아에 의뢰해 전국 만 18세 이상 성인 남녀 1,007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동성애 성전환 등이 포함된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에 41.4%가 반대했습니다. 찬성은 35.3%, 잘 모르겠다는 응답은 23.3%로 집계됐습니다. 차금법 내용을 잘 알고 있다고 답한 이들 중엔 69.9%가 법 제정을 반대했고 제정을 찬성한 이는 24.1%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13일 평소 굿티비를 시청하는 81살의 이영자 권사가 본사 사옥을 방문해 지난 10년간 모은 재산 230만 원을 미디어 선교 기금으로 사용해달라며 후원했습니다. 이 권사는 평소 굿티비 방송을 시청하며 많은 은혜를 받았고 외부 활동이 어려워 선교 활동을 할 수 없던 차에 하나님 앞에 무엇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에 기독교 방송국에 선교 후원금을 전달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함께 동행한 이 권사의 딸은 어머니께 효도 한 번 제대로 한 적이 없었는데 방송국을 방문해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효도한 것 같아 기쁘고 감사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굿티비 김명전 대표이사는 후원금과 기도 제목을 직접 전달받고 이영자 권사를 위해 기도하며 감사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정부가 미국이 추진하는 역내 경제협력 구상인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IPEF의 출범 멤버로 참여키로 확정했습니다. 18일 대통령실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은 오는 24일 일본에서 열리는 IPEF 출범 선언 정상회의에 화상으로 참석할 예정입니다. 화상회의는 방한 직후 일본을 방문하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주재할 예정으로 IPEF 출범을 위한 협의 개시를 선언하는 행사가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가 내달 중순부터 시민들에게 청와대를 상시 개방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김오진 대통령실 관리비서관은 지난 17일 국회 운영위원회에 출석해 1단계 개방을 5월 22일까지 하고 2단계 개방을 6월 11일까지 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경복궁을 관람하듯이 누구나 편하게 와서 청와대를 볼 수 있게 검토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청와대 관람 신청은 네이버, 카카오톡, 토스 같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이뤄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달 안에 전월세 신고제 계도기간 연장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전월세 신고제는 2020년 7월 말 통과된 임대차 3법 가운데 하나로 보증금 6천만 원이나 월세 30만 원을 넘을 경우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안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의무적으로 계약 내용을 신고해야 하는 제도입니다. 정부는 전월세 신고제 계도 기간을 1년가량 추가로 연장하되 임대인과 임차인의 자진 신고를 유도할 수 있는 보완 방안도 함께 모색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달 초 앱 서비스를 재개한 싸이월드가 신규 설치 건수에 비해 이용 시간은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8일 빅데이터 플랫폼 기업 IGA워크스가 발표한 리포트에 따르면 전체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 앱 가운데 싸이월드의 신규 설치 건수는 287만 건으로 인스타그램, 틱톡, 트위터 등을 크게 앞섰습니다. 하지만 출시 첫 달 실제 사용 기간은 저조했습니다. 싸이월드의 1인당 평균 사용 시간은 0.4시간, 사용 일수는 5일로 다른 주요 SNS에 비해 크게 낮았습니다. 이슈 포커스였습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러시아 국영TV에서 이례적으로 현실을 냉정하게 지적하는 의견이 전파를 탔습니다. 러시아 유명 군사 전문가인 미하일 호다료녹 전 대령은 지난 16일 밤 국영TV에 출연해 러시아가 완전히 고립됐으며 우크라이나 전황은 더 불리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엘리트 군사학교 출신인 호다료녹 전 대령은 친정부 매체인 로시아 1의 토크쇼 60분에서 사실상 세계가 우리의 반대편에 섰다며 군사 정치적으로 현실 감각을 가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물가 상승률이 분명하고 확실하게 내려가는 것을 볼 때까지 금리 인상을 계속 밀어붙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현지 시간 17일 월스트리트 저널이 주최한 Future of Everything 행사에 참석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달 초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상한 파월 의장은 6월과 7월에도 이와 같은 금리 인상에 나설 거란 전망에 대해선 연방공개시장위원회 내에서 지지가 있지만 이는 기정사실이 아니라 계획이라며 여지를 남겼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실외 마스크 정책을 완화했습니다. 18일 인도네시아 대통령궁에 따르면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전날 화상 연설을 통해 야외 활동을 하거나 개방된 장소에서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실내에서는 계속 마스크를 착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번 완화 조치에 따라 백신 접종 완료자는 18일부터 인도네시아를 입국할 때 음성 확인서를 보여주지 않아도 됩니다. 엘리자베스 2세 영국 여왕이 외부 행사에 연달아 참석하며 건강에 관한 우려를 다소 누그러뜨렸습니다. 영국 언론들에 따르면 96세인 여왕은 현지 시간 17일 오전 런던 패딩턴역에서 개최된 엘리자베스 노선 개통식에 깜짝 참석했습니다. 여왕은 노란색 옷을 입고 지팡이를 짚은 채 막내 아들인 에드워드 왕자와 함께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왕은 지난해 가을 입원하고 올해 초에 코로나19에 감염된 이후 외부 일정을 대거 취소한 바 있습니다. 월드와이드였습니다. 오늘은 비 소식 없이 맑고 건조하겠습니다. 주 후반으로 갈수록 날은 더 더워질 전망입니다. 낮에는 덥고 아침과 저녁은 선선해 하루 사이에 기온 변화가 크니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강릉, 대전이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27도, 부산과 제주는 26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이 일어난 지 42주년을 맞았습니다. 1980년 시민들은 광주와 호남을 중심으로 공권력의 압제에 항거하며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지켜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거저 주어진 게 아니라 누군가의 희생으로 지켜졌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